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열광적인 환호성이 멎은 엠비엔 한일가왕전의 스튜디오, 축제가 끝난 무대 뒤편, 모든 것이 암전된 그곳에는 아직 떠나지 못한 한 남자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현역가왕 톱 칠에 빛나는 이름, 전통 트로트의 황태자 강문경. 그는 그 어둠 속에서 홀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이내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다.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그 순간, 그는 소리 없이 눈물을 삼키고 있었다. 이 비극적인 장면을 목격한 것은 현장의 이십 대 여성 조명 스태프였다. 그녀는 강문경의 팬이 아니었다. 그러나 그날 이후 그의 가장 진정한 팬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는 그렇게 꿋꿋하고 완벽했는데 내려오자마자 무너지더라고요. 아무도 모르게 혼자 우는 사람. 그거 정말 마음 찢어지게 아파요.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찍은 그의 뒷모습 사진 한 장은 팬카페에 올라온 직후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 삼백팔십오만 원짜리 그림자라는 처절한 댓글과 함께 사진은 스물네 시간도 안 되어 온라인 커뮤니티 전체로 퍼져나가며 거대한 분노의 불씨를 당겼다. 회당 삼백팔십오만 원, 그러나 존재감은 경분. 기이한 차별의 시작. 사건의 발단은 기이할 정도로 불공정한 대우에서 시작됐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강문경 씨의 회당 출연료는 삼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대우죠. 일반 직장인의 월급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 그러나 시청자들은 고개를 갸웃거렸다. 방송에서 그의 존재감을 느끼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기 때문이다. 그는 현역가왕 톱 칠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방송 내내 유령 취급을 당했다. 두 시간이 넘는 방송 시간 동안 그에게 주어진 것은 고작 이에서 삼 분 남짓한 단체 무대뿐. 단독 무대는커녕 제대로 된 멘트 한마디조차 허락되지 않았다. 프로그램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포스터와 유튜브 썸네일, 예고 영상 어디에도 그의 얼굴은 찾아보기 힘들었다. 팬들은 배신감에 몸을 떨어야 했다. 이 주를 기다렸는데 이게 단가요? 이럴 거면 왜 톱칠에 뽑은 겁니까? 최소한의 설명이라도 해주세요. 프로그램 게시판은 시청자들의 항의로 마비될 지경에 이르렀다. 팬들의 분노가 임계점에 다다른 것은 방송 오 회차 베스트송 투표 사건이었다. 이날 강문경이 부른 백년을 살아도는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현장과 온라인을 모두 뒤흔들었다. 방송 이후 유튜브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그날 공연 중 단연 최고의 화제성을 기록했다. 그러나 정작 프로그램이 진행한 베스트송 투표 후보 목록에서 이 무대는 감쪽같이 사라져 있었다.
시청률은 올랐는데 왜 이 무대만 제외됐나요? 라는 한 팬의 날카로운 지적은 수십 개의 공감을 받으며 빠르게 확산됐다. 팬들의 문의가 빗발치자 제작진이 내놓은 답변은 더 큰 충격을 안겼다. 일정상 편집이 불가피했다. 내부 사정이라 답변이 어렵다. 원론적이고 무책임한 답변은 불타는 여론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다. 팬들은 이 시점에서 확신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의도적으로 강문경을 지우고 있다. 진실은 방송과 내부 관계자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드러났다. 원래 일 차 대본에는 강문경의 단독 무대가 두 곡이나 배정되어 있었다. 하나는 심금을 울리는 편곡의 자네에게 바치는 노래, 다른 하나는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남자는 말합니다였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방송 당일, 리허설 직전에 갑자기 수정되었다. 한 관계자는 목소리를 낮추며 폭로했다. 일부 시즌 일 출신 가수 측에서 방송 분량의 균형 문제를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결국 내부적으로 분량을 재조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말이 없고 외부 발언을 자제했던 강문경 씨가 희생양이 된 셈입니다. 말 안 하면 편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던 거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강문경 본인조차 이 사실을 당일 아침에 통보받았다는 점이다. 담당 피디는 그에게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건네지 않았고 그는 그저 알겠습니다 라는 짧은 대답만 남긴 채 묵묵히 상황을 받아들였다. 담당 스타일리스트는 당시를 회상하며 말을 잇지 못했다. 차라리 울고 화내면 속이라도 편하죠. 그런데 그는 그냥 모든 걸 받아들이더라고요. 그 모습에 저희 스태프들이 더 마음 아파하고 분노했습니다. 침묵의 대가, 급성 위염과 추락하는 출연료. 그의 침묵은 육체의 고통으로 돌아왔다. 극심한 스트레스와 긴장감은 결국 그의 몸을 무너뜨렸다. 방송 다음 날 그는 급성위염 진단을 받고 병원을 다녀와야 했다. 평소 과묵했던 그는 이 사건 이후 더욱 말을 잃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최근 그의 출연료가 갑작스럽게 삭감되었다는 정황까지 포착됐다. 한 행사 주최 측 관계자는 얼마 전 강문경 씨 섭외를 문의했더니 출연료가 이백만 원으로 낮춰졌다고 하더군요. 이유를 물었지만 소속사 측은 내부 조정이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라고 증언했다. 방송 분량을 줄여 이미지를 희석시키고 이제는 그의 시장 가치마저 의도적으로 끌어내리려는 시도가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대목이다. 왜 하필 강문경이었을까? 말을 아끼는 그의 성격이 빌미가 된 것일까?
아니면 그의 존재 자체가 불편했던 누군가의 거대한 의도가 배후에 있는 것일까? 무대 뒤, 조명이 꺼진 곳에서 홀로 눈물을 삼켜야 했던 실력파 가수. 그의 침묵은 더 이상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의 심장을 두드리는 가장 날카로운 외침이 되었다. 팬들은 공식 질의서를 준비 중이며 방송국 항의 방문까지 고려하고 있다. 무대 위 화려한 피날레의 이면에서 시작된 한 남자의 비극은 이제 진실을 향한 거대한 싸움의 서막을 열고 있다. 그날 밤 그가 흘렸던 눈물의 의미를 세상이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최근 그의 출연료가 갑작스럽게 삭감되었다는 정황까지 포착됐다. 한 행사 주최 측 관계자는 얼마 전 강문경 씨 섭외를 문의했더니 출연료가 이백만 원으로 낮춰졌다고 하더군요. 이유를 물었지만 소속사 측은 내부 조정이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라고 증언했다. 방송 분량을 줄여 이미지를 희석시키고 이제는 그의 시장 가치마저 의도적으로 끌어내리려는 시도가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대목이다. 왜 하필 강문경이었을까? 말을 아끼는 그의 성격이 빌미가 된 것일까? 아니면 그의 존재 자체가 불편했던 누군가의 거대한 의도가 배후에 있는 것일까? 무대 뒤, 조명이 꺼진 곳에서 홀로 눈물을 삼켜야 했던 실력파 가수. 그의 침묵은 더 이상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의 심장을 두드리는 가장 날카로운 외침이 되었다. 팬들은 공식 질의서를 준비 중이며 방송국 항의 방문까지 고려하고 있다. 무대 위 화려한 피날레의 이면에서 시작된 한 남자의 비극은 이제 진실을 향한 거대한 싸움의 서막을 열고 있다. 그날 밤 그가 흘렸던 눈물의 의미를 세상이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했다.